오늘은 연일읍 중명리에 나와 있습니다. 한 900평 정도 되는 밭을 소개해 드릴 텐데요. 주위를 먼저 한번 둘러보겠습니다. 저기 맞은편에 전원주택들이 몇 채가 보이는데요. 저기 앞으로 상수도가 지나가는데 여기까지 거리는 약 50m 정도가 돼 보입니다. 지금 제가 서 있는 여기 시멘트 도로는 폭이 실측 결과 정확하게 3m가 되는데요. 수도를 당겨 오려면은 여기 시멘트 옆으로 포장이 안 된 쪽으로 해서 수도를 당겨 오면은 괜찮다는 생각도 들긴 합니다. 여기까지는 경사가 좀 완만하다가 여기부터는 살짝 여기는 좀 가파르게 올라갑니다. 저 위로 올라가면은 또 거의 평평하게 길이 그렇게 나 있습니다. 요 앞에 비닐하우스도 있고요. 컨테이너하고 요거는 정자같이 만들어 놨는데요. 아, 이거는 아이고, 뭐 끄떡끄떡 하긴 합니다. 여기가 오늘의 매물입니다. 여기 입구는 차량도 한 두세 대까지 주차는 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. 잔디도 여기다 심어 놨는데요. 여기 안에는 울타리를 쳐가지고 들어가 보지는 못할 것 같습니다.
지금 앞에 그 비닐하우스가 있는데요. 여기는 농기구 창고로 사용하고 계시는 것 같습니다. 자, 오늘 토지의 폭은 약 25m 정도가 됩니다. 겨울이라서 지금 경작은 안 하고 있는데요. 지금까지 그래도 경작을 계속 한 걸로 보입니다. 자, 그리고 여기는 경운기가 한 대 보이고요. 25m 폭에 길이는 여기가 한 120m가 조금 넘습니다. 일정하게 이렇게 길게 뻗어 있습니다. 남북으로. 여기가 이제 끄트머리 좀 되는데요. 여기에도 비닐하우스를 하나 세워놨습니다. 여기서 주위를 한번 둘러볼게요. 이쪽이 지금 북쪽입니다. 북쪽으로 저기 제산하고 형산강이 보이고요. 이쪽은 이제 서쪽이 되겠는데요. 서쪽에는 국당마을이 잘 보입니다. 여기는 남쪽인데요. 남쪽은 지금 역광 때문에 까맣게 보이는데요. 이렇게 돌려놓고요. 이쪽은 이제 동쪽입니다. 이 지대가 산자락 아래다 보니까 전부 이렇게 계단식으로 땅들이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. 역광이라서 이거 방향을 돌려 가지고 뒤로 다시 돌아와 보겠습니다. 자, 이렇게 되어 있고요.
요 지대가 조금 높다 보니까 지금 여기가 4m 고도가 되는데요. 조망이 괜찮습니다, 여기는. 그리고 약간 단점이라고 하면은 저기 뒤쪽에 봉분이 몇 개가 있습니다. 바로 붙은 건 아닌데요. 한 두 필지 정도 떨어져 있는데요. 봉분이 있어서 좀 민감하신 분들은 조금 고려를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. 예, 오늘 제가 나와 있는 곳은 연일읍 중명리고요. 오늘 소개해드린 땅은 자연녹지 지역의 전입니다. 전체 대지 면적은 898평인데요. 평당 가격은 60만원입니다. 3m 도로가 잘 접해 있는데요. 수도 전기는 주위에 있지만은 인입은 안 되어 있습니다. 농막을 두고 사용을 하시거나 전원주택지로도 괜찮은 입지인 것 같습니다. 자, 오늘 소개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